시험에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물품 인도 방법에 대해서 쓰세요 이런 문제는 안 나오겠지만 당사자가 노출이 안 돼야 되는 형태 또는 당사자가 노출돼도 무관한 형태를 상정을 하고 그러한 경우에 중개무역과 그러한 경우에 활용될 수 있는 선하증권 하나만 특정해서 써라, 이런 식의 문제는 나올 수 있을 거란 소리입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들은 이제 정리를 해놔야 될 게 이제 밑줄 쳐놓은 겁니다. 그래서 물건이 직접 운송이 된다라고 하면 당사자가 노출돼도 상관없는 거래에 활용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것이고, 그러한 형태의 거래가 무난하게 수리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UCP 614조 K항이다 라고 하는 이런 연결고리를 찾아둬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9페이지 중개무역에서 물품 환적의 스위치 비애를 활용하는 방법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스위치 비애를 활용할 때는 당사자가 노출되는 거를 꺼리는 경우에 부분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스위치 비애를 활용할 수가 있고, 여기다 이제 굳이 우리가 또 하나 더 쓴다라고 하면 어떤 걸 써도 무방하겠어요? 신용장의 양도를 통해서도, 그죠? 당사자를 노출을 꺼리는 경우에 신용장의 양도를 통해서 뭐 추가원 발행하고 송장 대체하고 발행은행의 명의 대체권을 활용해 가지고 양도를 통해서 중개무역의 실행 또는 이행도 가능하다. 말 되죠? 그래서 그런 부분도 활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